네, 지금 제가 전기세 관련해서 답을 좀 드리자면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. 지금 여기 제가 오피스텔 그 전기세 나온 게 이십오 년 십일월 뭐 사백팔십팔이라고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작년 이십사 년 십일월 이백팔십구 정도 되는데, 그냥 이것도 이백팔십팔이라고 한다면 거의 한 전기를 이백 정도 더 썼습니다. 거의 이백 정도 더 썼고, 음, 온수 같은 경우도 한 사 정도, 그리고 작년 십일월은 육 정도. 온수는 좀 덜 썼어요. 수도 같은 경우도 좀 덜 썼네요. 십삼, 십일 요렇게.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는 차이가 좀 납니다. 많이 나진 않는데, 많이 나진 않는데, 음, 지난달, 아, 지, 지지난달이겠죠? 일단 이십오 년 십일월 같은 경우는 백구십 정도를 난방을 때웠는데, 작년에, 작년 십일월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 정도 때웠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서 확실히 난방은 좀 덜 때웠어요. 좀 덜 때웠고, 사실 난방 같은 경우는 아마 올해는 아기가 있어서 더 때웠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작년 같은 경우는 아기를 이 방 안에다가 재웠고 거실에서 재우진 않았고, 올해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좀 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때웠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일단 전기세는 두 배 차이가 나고, 어, 난방 같은 경우는, 어, 두 배까지는 아니고 뭐 전기세는 한 이백 정도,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는 한 백 정도에서 구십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게 더 유리했냐라고 하기에는 좀 다소 작년에 전기세가 얼마나 하는지를 알면 더 유리하겠네요. 작년 전기세가 아니라 작년 이십사 년 십일월에 관리비 이를 비교해봐야겠네요. 아, 네. 지금 관리실하고 통화를 했는데, 통화해보니까 막 드라마틱하게 웰핀을 써서 작년에 대비해서 관리비는 더 나왔어요. 얼마가 나왔냐면, 통화해보니까 저는 좀 덜 나왔지 않았을까 싶었는데, 일단 관리비, 총괄 관리비죠. 관리비로 본다면 재작년, 어, 이십사 년 십일월 관리비가 삼십이만 이백칠십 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가격이랑 본다면 대략 한 만 원? 만 원, 만, 한 만 팔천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근데 이제 작년보다 따뜻하게 지냈냐, 춥게 지냈냐, 그러면 이제 기억으로밖에는 얘기해드리, 얘기해드릴 수밖에 없잖아요. 제 기준으로는 일단 밤에는 보일러를 틀고 밤 한 열 시쯤에는 끄거든요. 끄고 그 데워진 바닥, 바닥과 공기를 데워야 되니까 공기로 이 웰핀 에어 히터를 켜고 따뜻하게는 지낸 것 같아요. 아침까지. 일단 결론적으로는 어, 열, 유리, 뭐 관리비로 본다면 차액이 오히려 더 들기는 했지만 어, 따뜻하게는 지냈다라는 느낌은 확실하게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겨울에 지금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에 지금 이 십이월 달 같은 경우는, 어, 난방이 팔백구십, 그리고 일월은 팔백육십, 또 이월은 팔백십, 삼월은 육백, 그리고 이제 사월 달부터는 확 줄어가지고 이제 안 쓰게 되는 것 같은데, 보시면 사월달이랑 지금 작년 십일월, 그러니까 이, 이 작년 사월하고 십일월이 온도가 비슷했나 보죠. 보면 전기세는 지금 뭐 그렇지만 난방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, 백구십이거든요. 그러면은 좀 더 사용해 봐야 되지 않을까. 이 생겨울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을 지내봐야 이 효과에 있어서 이, 어, 난방비를 좀 덜 썼다라는 느낌, 혹은, 어, 이 웰핀으로 좀 전기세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숫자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제가 볼 때는 이 너무 춥지 않은, 너무 춥지 않은 이라기보다는 이 환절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 넘어가는 완전 추울 때는 조금 차익이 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 달, 두 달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중간 보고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개인적인 후기는 그래도 좀 더 따뜻하게 보내기는 했다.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좀 더 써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, 올해 또 써보고 음, 일단 봐야겠죠. 근데 확실히 온기가 더 있기는 해요. 그 바닥 온기로는 그 실내 공기를 데우는 데는 한계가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웰핀 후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 질문 주신 분들이 그런 분들 계셨어요. 어, 켰을 때 건조해지는지. 네, 여기 보이시나요? 이십사 도에 사십일 퍼센트. 그래서 어, 겨울이어서 많이 건조합니다. 건조하다 보니까 사실 뭐 건조하, 이걸 켰었을 때 건조함이 더 심해지는지 안 심해지는지는 크게 많이 못 느끼긴 했고요. 이 방식 자체가 좀 다른 거 알고 계시죠? 이게 라디에이터 팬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음, 전기료가 좀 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. 건조해지는 거는 딱히 겨울이라서 저희 집은 보시는 것처럼 가습기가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크게 건조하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지만 이미 습도계를 봤었을 때 이미 좀 건조한 상태라서 크게 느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조금은 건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고, 그리고 기기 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티비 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거리 두고 사용하고 있는데 열기가 이 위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퍼지죠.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퍼져서 이렇게 이렇게 도는 것 같은데 금방 온도가 올라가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요거는 일단 올 겨울에는 저희가 보일러를 많이 안 켜고 지내고 있거든요. 물론 요즘에 날씨가 막 따뜻했다가 또, 어, 추웠다가 하잖아요. 그런데 추운 날도 켜봤는데 좀 많이 올려놓으면 그래도 열을 확 올렸다가 사용할 때 이렇게 사용하거든요. 일단 전원을 켜서 저 같은 경우는 전원을 켜고 온도를 사십오 도까지 이렇게 올렸다가 그럼 이제 현재 온도가 나오거든요. 현재 온도가 예를 들어서 이십사 도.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한 이십칠 도, 한 이십육 도 정도 올라가면 그때는 온도를 내려요. 온도를 이십칠 도 정도로 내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버튼을 눌러서 에코 모드로 바꿉니다. 그럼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에코로 바뀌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냥 그 다음 날까지 사용하는 편이라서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사용하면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낮춰서 낮춰놓고 에코로 그렇게 바꿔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열기가 나오는 부분은 좀 열감이 있어요. 좀 뜨겁기 때문에 애기가 여기서 이제 물건을 던져서 여기 이제 올라갈까봐 던졌던 장난감이 여기 혹시 올라가진 않을까 이런 걱정이 있어서 어, 이 티비 액정도 설치를 했지만 일단 아직까지 여기까지는 지금 저것도 벌써 던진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일단 던지면은 최대한 빨리 여기 위에 뭐가 얹어져 있지 않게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루에 얼마 정도 키냐면 저녁 시간에 한 꼬맹이가 하원을 한 네 시쯤에 하거든요. 그래서 네 시쯤에 와서 바로 틀고요. 틀고 그 다음날 아침 한 여덟 시 혹은 일곱 시까지 트는 것 같아요, 요즘에는. 그래서 꽤 많이 틀죠. 그래서 한 열두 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오랜 시간 틀고 있어서 이번 달 전기요금을 보면 전기요금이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저희가 창문이 이게 통창이다 보니까 이게 이중창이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어 추가로 창문을 설치하지 않아서 이번에 이제 뽁뽁이를 설치했는데 밑에 두 개를 아이가 뜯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이게 커버링을 좀 해놓기는 했지만 어 여기 창가 쪽으로 가면 많이 춥습니다. 그래서 커튼을 치면 조금 온도가 유지가 되는데 아침 같은 경우는 꼬맹이가 커튼을 이렇게 걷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요 안에서 놀 때는 아침에는 좀 싸늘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웰핀 사용하면서 그래도 온기가 좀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된다라는 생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보일러 같은 경우는 날씨가 많이 추운 경우에는 저희는 보시면은 여기 난방이 이렇게 써 있지만 이십팔 도? 여기 어 저희 오피스텔 그 관리하시는 분께서 말씀하시기는 이십팔 도나 이십구 도로 올려도 이십칠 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방이 따뜻해지긴 하는데 공기가 데워지는 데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아주 겨울에도 이십칠 도까지 올린다 하더라도 이게 이십육 도, 이십칠 도까지 올라간 걸 본 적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거실이 넓거나 혹은 공간이 있는데 좀 따뜻하지 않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 웰핀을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왜냐하면 전기요금이 적게 나온다라고 홍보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믿고 사도 되지 않을까요? 아직 저희는 뚜껑을 열어보진 않았지만 이제 한 달 차 이제 다음 달 들어가면 이제 어느 정도 어 뭔가 이번 달 말쯤에 그 청구서를 보면 뭔가 나오겠죠. 그래서 아, 전기세가 어느 정도 발생했구나 혹은 뭐 발생하지 않았구나 이런 정도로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써봐야 될 것 같고요. 온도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고 아이도 조금 좀 추위를 덜 탈 수 있게 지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, 혹시 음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